They always take the middle numbers first.
근데 저는 꼭 제 아내랑 같이 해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죄송합니다. 저희 팀에 이미 여자가 많아서요.
또 다른 건 소리예요. 강화유리는 700도 이상의 고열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망치 같은 걸로 두드리면 일반 유리보다 소리가 더 맑아요.
이거 어디서 나온 줄 알아요?
항공국 내에서도 골수를 지구로 이송하는 걸 반대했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은 물질을 지구로 이송하는 건 모두를 위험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.
아니야. 몇 사람은 그거 떨작 갔다고 탄동까지 직접 갔다가 오히려 공안한테 걸려서 북으로 다시 끌려갈 뻔했어.
그럼 다른 방법은 없는 건가요?
형사님은 무슨 이 시국에 그냥 편하게 형이라고 불러요?
예, 형님.
그럼 어차피 뭐 형 동생도 먹었겠다 말을 그냥 이제 편하게 해도 될까요?
아이, 그럼 형님. 편하게 하시죠, 형님.
곧 돌아갈 테니 이기수 부조종사와 합류하십시오. 단독 행동 곤란합니다.
네, 돌아갈게요.
아, 살다. 왜 이제 와?
알았어.
형사님, 그냥 가요. 어? 예? 그냥 가요 좀.
아니 또 왜 그래? 그게 무슨 말이야?
내가 안 그랬다고.
아까 우리 다 경수 보고 있을 때 너만 뒤에 있었지?
선생님, 30분 지난 것 같은데 경수 안 나온대요.
이 사태를 해결할 방법 다 들어있다. 알겠지? 효산고, 과학실, 노트북. 왜 저한테 그러세요? 나 죽으면 너라도 가가지고 이 얘기를 전해야 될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 제가요?
저희 형도 가지고 있었어요. 형은 지금 실종 상태고요.
아, 저는 그냥 길에 떨어져 있길래 그냥 주워서 넣고 다니는 것뿐이에요.
아, 그럼 마지막에? 아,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아, 성기훈.
Down to two positions. First and last.
두 사람을 따돌리기 위해 생체 레이더를 조작했을 겁니다.
전 거기 넘어간 거고요.
사인에 대해선 안 하는 게 있습니까?
모두 체내에 급격히 불어난 물 때문에 사망한 건 확실해요.
여기 있을게요. 아, 살다.
아, 왜 이제 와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경사님, 그냥 가요. 어? 예?
원래 그렇게 열정이 넘쳐요?
대원 전체가 생존할 확률이 10%도 안 돼요. 대원들의 안전을 생각하신다면 불확실성을 조금이라도 줄이셔야 할 텐데요.
지원팀 좀 보내주세요.
뭐라고? 지원?
지원팀이요. 최소한 해경이랑 기동대 한 개 중대 이상으로요.
무슨 소리야?
제가 지금 사진이랑 동영상 보낼 테니까 확인하세요.
야야!
다시 연락드릴게요.
According to his file, he once had a job at a glass manufacturer.
That was in the report. <laughs> How did I miss that?
Yeah, I didn't catch it either.
Well, that's no fun.
네, 이거는 고정장치 걸고 내려가기만 하면 되잖아. 어렵지 않을 거야.
아, 이거 안 됩니다. 이거 그냥 저 구조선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지. 이거 너무 위험해요.
네.
다 어디 갔어요?
언니, 나랑 하자. 씨발, 좆단이 새끼들은 다 꺼지라고 하고 우리 여자들끼리 뭉쳐서 불러하자. 언니, 나 여자랑도 잘해. 언니, 내가 정말 잘할게.
이번 임무의 목적지를 들으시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.
어딘데요?
네, 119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구급 1팀 남소주 팀장님 혹시 아세요?
나를 위해서 끝까지 임무를 완수하신다면서요! 어? 안 돼, 여기. 대장님! 여기 있으면 안 돼요!
고 119도 안 오고.
금방 올 거야. 여기서 조금만 참고 기다리자.
선생님, 현주도 손이 차가웠어요. 이삭이도 그렇고. 현주부터 시작된 거면 어떡해요?
Main lab 안에 발해기지의 데이터 storage가 있어요. 거기 들어가려면 레벨 1 코드가 필요하고요.
학교에 계셔서 더 잘 아시겠지만 뭐 애들끼리 일이란 게 사실관계도 애매하고 처벌이 쉽지가 않아요.
10,000원만 빌려주시겠습니까?
예? 아니, 예. 아니, 그럼요. 예.
류태석은 어떻게 됐습니까?
빨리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발해기지 임무를 맡은 기분은 어때요?
글쎄요, 잘 모르겠어요.
일단 전력 복구부터 하자.
예, 중앙통제실부터 가시죠. 거기 메인 전력용 발전기 있을 거예요.
왜 그래? 손 박사! 문 열어봐! 문 열어! 미안해요.
사장님 소리는 좀 빼고.
저기 괜찮으면은 나도 좀 끼워주겠나?
아, 그럼요. 영감님이 군대 평생 말뚝박은 주임원사 하시면 되겠네.
잠깐만요!
여보세요? 여기 효성고등학교인데요. 좀비가 나타났어요. 지금 다 좀비로 변해서 난리예요.
좀비로 가면 어떡해.
그럼 뭐라고 해?
좀비로 가면 믿냐?
확실히 좀비는 아니지만 좀비 비싼 건데요.
알겠습니다. 이상. 작전 취소! 물건만 확보해서 퇴출한다.
아저씨! 아저씨, 저 내려가요!
진심으로 사과할게요.
뭘 말씀이십니까?
아, 선배님 어떡하시게요?
저는 그냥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어요.
우리 무슨 게임 합니까?
모두에게 공정한 게임을 위해서 게임 정보는 사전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.
아, 저 상금이 대충 얼마나 되나요?
네가 지켜봐봐. 버틸 놈인지 아닌지.
보나마나 한 달도 못 버팁니다.
그 사탕 알아봤어?
네, 방금 창구가 불었어요. 오영사 어디야?
집인데요.
무슨 일을 한 걸까 도대체?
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겠지. 한두 푼 들어간 기지가 아닌데.
아, 이상한데.
왜 그래요?
아저씨, 저 좀만 나갔다 올게요.
예. 아니, 괜찮으세요?
예, 저 괜찮아요.
정지! 정지! 아, 돌아가세요.
지나갈게요. 나 금방 갈게요.
뭐 하는 거야? 여기 지금 보내달라고 해서 말입니다.
아줌마, 나가세요.
우리 아들이
대피령 내린 거 몰라요?
싶습니다. 경사님?
아, 이러다 다 같이 죽으면 그 중요한 노트북을 누가 전달...
호성아?
호철이요.
홍다, 무슨 일이야?
응, 왜?
아줌마, 물오징어 데쳐 먹을 걸로 세 마리만 주세요.
아, 예, 잠깐만요.
이제 게임을 공개하겠습니다. 참가자 여러분은 앞에 있는 케이스를 하나씩 가져가세요.
특임대? 나도 부팀장 출신인데.
저희 선배님이십니까?
이 친구도 특전사 출신이에요.
반갑습니다, 선배님.
미안해요.
그럼 거기도 다 퍼진 거 아니야?
그래서 아무도 안 오나 봐.
잠깐만. 이거 되는 거지? 야, 인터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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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터넷.
아, 밀가루 먹으면 살찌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?
뭘 먹으면 살 안 찌나? 늙어서 그렇지.
새끼가 너 안 먹는다는 거지?
아이, 내기 졌잖아요.
뭐 하는 거야? 시간 끌지 마.
잠깐만요. 내가 구별하는 방법을 알아요.
중앙 시스템에서 접근 가능해요? 그걸로 희생자들 신원이나 위치 같은 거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안 그래도 아까 해봤는데 사고 때문인지 인식칩이 다 먹통이더라고요.
선생님, 잠깐 시간 좀.
예수 안 믿어요.
군부 독재 시대야?
통제 따라 주십시오.
우린 원칙 없는 통제는 못 따라줘요. 차라리 날 죽이고 데리고 가. 어? 뭐요?
부조종사는 왜 혼자 저장고에 들어간 겁니까? 자리를 이탈하면서 보고는 왜 안 한 거예요?
아, 예. 제가 게임을 좀 하거든요. 뭐든지 시켜만 주시면은 제가 열심히.
저기요. 너 뭐 하는 분이신데 아침부터 전화로 개소리세요?
이거 왜 안 걸려, 씨! 아, 저 좀 빨리 빨리요!
몸 가수 잘해.
아, 저기 선생님. 아, 저 죄송한데 10,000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?